일로 나오는 거죠.
운전하게. 씨, 오늘 약간 드라마였다.
오늘 진짜 좀, 아, 오늘 진짜
추월해, 추월해, 추월해.
갑자기 차 검차로 다 튕기고.
만약에 또 300에 혼주가 없었으면은 그래도 네, 살린 것 같아요.
300 혼주가 지금 살린 것 같아. 마지막에.
네.
야, 거기서
<laughs> 각본 없는 드라마야 진짜.
<laughs>
이거 때문에 GT 하고 싶다니까. 근데 부서지는 거 보면 하기 싫고.
<laughs>
얘나 일로 와, 일로 와.
준영이 무전 잘 봤네.
아, 얘 무전 잘해.
1위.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laughs>
뭐예요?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5살 허재인, 5살 허재인 보호자께서는
네 얘기 아니야. <laughs> 이거나 봐.
아니.
지금 사무국에 오셔서 아이를
야, 야, 영상 찍는.
꼭 그냥 그때도 없더라.
데려가 주시기 바랍니다.
뭐예요?
카메라
이거 왜 들고 있어요?
찍고 있어.
아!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립니다.
아싸, 타이어 벌었다.
5살 허재인, 5살 허재인 보호자께서는 사무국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아, 역시.
저희 오늘 갈비 먹는 겁니까? 야, 빨리 가자. 예준이 어딨어?
차 안에. 창문 열어줬. 아니 그 내려줬어.
아, 역시 우승은 너무 이렇게 모르는 사람도 심장 떨려.
아니 그렇게 롤링이랑 드래그를 많이 했으면서 롤링 좋네.
아, 고생하셨습니다, 형님.
오빠 멋있었어요.
고생하셨습니다. 가방 안에 넣어버려 그냥. 어?
왜?
여기 때문에.
기아가 왜?
네.
내려서 바로
잠깐만, 저거 해야 돼.